안녕하세요, 원더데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보이용 주변기기, 주변장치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요게 게임보이용 포켓 카메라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여기 박스고, 예, 요게 내용물입니다. 예, 포켓 카메라라고 해가지고 셀카도 찍을 수 있고요. 요거 카메라 부분이 이렇게 돌아가 가지고, 예, 반대쪽도 찍을 수 있고, 그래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주변 장치였습니다. 어, 이 당시는 워낙 옛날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뭐 디카가 그렇게 많이 보급된 시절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카메라가 나왔는데 이 카메라는 좀 장난감 수준입니다. 예, 실제 성능은 그렇지만 이제 어떤 재미라는 측면을 좀 강조해 가지고 세일즈를 했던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요거 가운데 보이는 박스는 포켓 프린터라는 건데요. 여기 포켓 카메라하고, 예, 같이 발매가 됐습니다. 이 포켓 카메라로 찍은 사진을, 예, 여기 요게 본체인데요. 포켓 프린터로, 예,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요 포켓 프린터는, 예, 여기 열전사 방식으로 저기 마트 같은 데서 영수증 받을 때, 예, 흔히 나오는 그런 방식인데요. 열전사 방식으로 이렇게, 어, 출력이 되게 돼 있습니다. 요 사진이 그래서 출력이 돼서 한 장씩 뜯어 가지고 쓰는 그런 방식이었고요. 요게 그 당시에 요게 판매되던 요 프린터 롤, 스티커 롤지입니다. 요게 스티커 방식이라 가지고 출력한 다음에 뜯어 가지고 이제 원하는 곳에 붙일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일종의 뭐 다이어리용 아이템, 예, 그런 거죠. 스티커 사진기 같은 그런 개념으로 판매가 됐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롤 용지는 아마 지금은 <laughs> 구하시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예, 이게 뭐 소모품이다 보니까 일반 영수증용 열전사 용지를 사용하셔도 아마 출력이 될 것 같습니다. 뭐 해본 적은 없는데 아마 가능할 것 같고요. 먼저 여기 포켓 카메라부터 한번 실제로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예, 처음에 들어가면은 사진을 찍는 메뉴하고, 예, 사진을 보는 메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 사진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자, 요 렌즈를 반대로 돌려 가지고 지금 여기 사진 찍기 나오죠. 도루. 예. 예, 지금 여기 화면이 움직이는 거 보이시나요? 예, 요대로 한 장 찍어 보겠습니다. 예, 한 번 더 누르면 기록, 예, 한 장 저장됐고요. 어, 요거 한번 찍어 볼까요? 예, 요거 사진을 찍으실 때 여기 뭐 콘트라스트라든지 그 다음에 밝기 같은 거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누르면 찍히고. 예. 자, 지금 요거 뭐 물체를 찍었는데 주로 이게 사용, 많이 사용됐던 용도는 아마 셀카, 예, 스티커 사진 용도, 그런 용도로 사용을 염두에 뒀던 그런 제품 같습니다. 예, 이렇게 사진을 찍은 다음엔요, 여기 나가서, 예, 여기 보기, 예, 보기로 들어가면은 예, 조금 전에 찍었던 사진들이 이 게임보이 성능 아시겠지만은 포 grayscale, 예, 이 색깔 진하기의 단계가 사 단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예, 이 사진도 딱 그런 정도의 흑백 사진이 찍히게 됩니다. 예. 지금 보면은 참 신기한 수준인데 어떤 또 그 나름의, 예, 그런 매력은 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들어가면은, 예, 뭐 어떻게 이렇게 뭐 스티커로 썼을 때 필요한 그런 뭐 줄무늬라든지 뭐 연하장 무늬 같은 거 그런 거 있었던 것 같아요. 예, 포켓카메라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는 포켓프린터, 예, 요거를 좀 보겠습니다. 여기에 전원 스위치고요. 여기 피드라고 해가지고 요거 누르면은 종이가 조금씩 밀려 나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 통신 케이블 단자로 여기 게임보이에 있는 통신 단자 이쪽에 있죠. 예. 여기랑 케이블로, 예, 요거 게임보이용 케이블인데요. 요 케이블을 여기 연결하고 또 여기 게임보이 옆쪽에 이 케이블 반대쪽을 연결해 주면은, 예, 요걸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프린터인데요. 요게 건전지가 에이에이 건전지가 여섯 개 들어갑니다. 예, 구 볼트 전원을 사용하고요. 근데 좀 웃긴 게 이 제품이 구 볼트를 사용하는데 일반적인 회사 같으면은 이럴 때 대부분 구 볼트 여기 어댑터, 예, 전원 어댑터 단자를 만들어 줄 건데 이건 없습니다. 예, 닌텐도답게. 대부분의 닌텐도 제품들이 옛날, 특히 옛날 제품들이 자신들이 만드는 건 거의 완구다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다른 회사들의 생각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여기 구 볼트 전원 포트가 없어 가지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걸 프린트 하는 거를 실제로 프린트 되는 걸 보여드리려고 지금 준비를 했는데, 아, 제가 이걸 워낙 오랜만에 꺼내 보다 보니까 이게 <laughs> 건전지가 누액돼 가지고 이게 다 고장이 나버렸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쉽게도 지금 프린트 되는 거는 못 보여드리고 이게 고장 났습니다. 그냥 이제 이거는 뭐 그냥 껍데기밖에 안 남았는데 원래는 이렇게 프린트가 되는 그런 포켓 프린터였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는 슈퍼 게임보이라는 건데요. 요거는 게임보이 카트리지를 여기다가, 예, 끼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끼울 수 있고요. 그래가지고 요 상태로 그대로 슈퍼 패미컴에다가 끼워주면은, 예, 집에서 티비로 편하게 게임보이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주변 장치가 되겠습니다. 요거는 진짜 굉장히 실용적인 것 같아요. 예. 뭐 게임보이 그 액정 화면이 자체적으로 되게 매력적이긴 합니다. 지금 보면 매력적이긴 한데 이 게임보이가 원래는 휴대용이기 때문에 집에서는 아무래도 편하게 큰 화면에 티비로 편하게 즐기는 게 더 나을 겁니다. 편의성 면에서. 예. 지금은 이제 그 액정 화면이 매력적이라고 일부러 즐기는 면이 있지만은 옛날 기준으로 보면은, 예, 아무래도 편한 게 좋겠죠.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같이 나오고 있던 가정용 게임기 슈퍼 패미컴에 요 카트리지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고 굉장히 실용적인, 예, 게임보이도 가지고 계시고 슈퍼 패미컴도 가지고 계시다면 요건 진짜 필구로 꼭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지금 뭐 중고로 가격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이게 워낙 많이 풀려 가지고 요거 꼭 한번 구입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오늘 게임보이 주변기기 몇 가지 보여드렸는데요. 예, 아쉽게도 게임보이 포켓 프린터가 예, 고장이 나가지고 어, 직접 작동되는 거를 못 보여드려 가지고 어, 좀 아쉽고요. 다음 시간에는 드디어 게임보이 컬러, 예, 게임보이 컬러를 보여드릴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기대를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원더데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